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비트코인 SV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SV 지금 10만 원대 잘 지지받아주고 다시 한번 재반등 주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비트코인 제가 이때부터 말씀드렸죠. 이때 언제 바로 짧게 전고점 전부 다 돌파해줄 때 이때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보시자면. 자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상단 박스권을 제대로 돌파하기 때문에 이제, 이제부터 미친 상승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시작이다. 적어도 6만 원대 더블 이상 무조건 간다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눈치채고 말씀드렸는데 로 이제 새로운 박스로 올라간 건데요. 자 새로운 박스로 올라갔다. 새로운 박스 상단권으로 올라갔다. 즉큰 상승에 이제 전초전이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이후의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요 때인데, 이요때 말씀드리고 나서 어마어마한 미친 상승 보였다. 무려 50%가 넘는 폭등 나왔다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는 차트가 지나고 나서 말씀하잖아요? 지나고 나서, 아, 샀으면 좋았는데. 근데 이럴 때를 언제 맞춰? 이때는 난못 맞춰라고 하시는데, 저희가 제가 바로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이러한 박스권 상당 완벽하게 거래대금 실어서 돌파해줄 때, 요 때가 바로 타이밍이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고, 이 영상 보고 수익 많이 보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뭐천재전기라서가 아니라 여러분들께서는 바쁘시잖아요. 일상생활도 바쁘시고 해야 할 일도 많으시고 차트를 24시간 볼 시, 겨를도 없으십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24시간 차트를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러한 시그널 정확도 있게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9만원대 이후부터 얼마까지? 15만원 터치까지 한번 해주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고 다시 한번 지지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 라인 때 굉장히 의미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당분간은 요 라인 때 지켜주면서 횡보해 줄 수밖에 없어요. 왜? 비트코인 한번 보시자면, 자, 비트코인 SV는 기본적으로 비트코인과 커플링 됩니다. 당연스럽게. 완전히 다른 코인이지만, 비트코인이란 이름이 들어갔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이 동일한 코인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위쪽으로 쭉 뻗어줬다가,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부터 쭉 빠졌죠. 그런 거 재반등, 재반등 해줄 때, 비트코인 SV 같은, 비트코인 SV 같은 경우는 10만원대, 10만원대 지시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당분간은 비트코인도 위아래 행보를 계속 하면서, 박스를 만들어줄 수 밖에 없어요. 왜? 현물 ETF 승인이 이제 됐습니다, 이제. 이제 됐기 때문에 자금이 기존 자금들이 일단 etf 쪽으로도 많이 들어갈 것이고요 그럼 etf 쪽에서 또 다시 비트코인을 사야 될 텐데 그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시간 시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런 뉴스도 있어요 자 금리 나를 일축했다 즉 당분간은 아니다 자 연중순이나 연말쯤에 할 것이다 라는 얘기 때문에 우리 현물자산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밑으로 좀 눈치를 보고 있고 그죠 그래서 당분간은 이러한 뉴스 때문에 횡보를 하다가 하지만 이 횡보가 전부 다 끝나고 물량 매집이 됐다 그리고 분위기가 무르익었다 금리 이하가 된다고 했을 때 어떻겠습니까 미친듯이 이렇게 미친듯이 올라갈 거란 얘기죠 아셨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꼭 지켜보셔야 되는데 비트코인 sv 지금 자리 지금 자리 너무나 좋다 이거죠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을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잃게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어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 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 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비트코인 SVG차 위쪽 고가권 라인 대변가 주차 고가권 라인에서 밑에까지 그래서 중간 라인 11만원 상까지는 부단히 반등을 줄 거예요. 반등줄 수밖에 없고. 그래서 9만원대에 너무 쫄지 마시고, 오히려 이런 구간들은 매수해야 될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하락할 때 기본적 거래대금이 줄고 있잖아요. 거래되면 줄고 있다. 팔 사람이 많이 없다. 그러고 있는데, 하락도 중에 하락 채널도 지금 저 너무나 잘 만들어주고 있죠. 큰 상승에서 1파, 2파, 3파, 그리고 4파까지 좋고 이제 5파 이후부터 눌림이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중요한데, 그 5파의 눌림보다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지지저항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파동 자체를 너무 믿기보다 이 파동의 기본적인 추세, 추세 그리고 지지점 이두 가지만 보시면 어, 게임은 끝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차트 마스터가 될수 있어요. 누구든지 특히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 차트가 너무나 잘 맞는단 말이죠. 자 이렇게 정고점을 어, 거래 대금 시로 돌파하니까 날락하고 역시나 10만 원 라운드 피어 가격 굉장히 의미 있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렸죠. 10만 원 가격. 딱 지지 잡아주니까 다시 한번 반등해주고 또 다시 맞으니까 다시 한번 반등해주잖아요 그죠 여러분의 기회를 줄 뿐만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배율 좀 높인다면 큰 수익까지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자리들 맥점들 전부 다 알아챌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러한 비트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이러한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에 대해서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 불리기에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턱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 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 상담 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